나풀거리는 단발머리에 향기에 난 취해 가시도 칼자 보이는 아가씨.
야, 라이온챔.
네? 나 디바 원챔이.
똑바로 해라.
아.
라이온챔 잘하라고.
<laughs> 예, 열심히 할게요. 자, 좀 맞아줄까?
어? 그장.
주방 있을 때 말해주세요.
나야.
형 많이 맞았다 우리.
오케이. 확인.
너 이 층 밀어도 될 듯?
나 밀리. 확인. 이 층 가줄게, 이 층 가줄게. 리아타 데리고 가야 돼.
이 층 디바, 이 층 디바, 이 층 디바.
확인, 확인. 뭐야, 이거? 야, 앞에야?
루슈 힐 밴.
라인.
어, 앞에 밀자, 앞에 밀자.
이 층 디바, 뒤에 디바, 뒤에 디바.
우리 루슈 안 보인다.
라인 돌진.
어, 아니, 아니,
아, 나 잔다.
라인 빠져야 돼, 라인 빠져야 돼, 라인 쪽으로 와줘야 돼.
얘네 안 보여.
아, 라인, 라인 필이야.
물려 물려.
자리야, 자리야.
아 살려라.
아, 개이득이다. 밀자, 잘해야 밀자, 님들. 잘해, 한번, 잘해라.
네, 우리 원일.
아, 잘해, 밀만한데, 이거?
어, 괜히 썼다.
나이스.
삼,
내가 다 밀었지.
와, 뭐야, 니.
어, 나 망치 괜히 썼다.
야, 아나 아나가 다 있네.
이야. <laughs> 야, 너 죽었잖아.
응.
얘네 한번 온다.
삼 초, 삼 초.
얘네 방벽 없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자리야.
잘해, 잘해.
아,
어? 아, 라인 던졌다.
라인 볼래, 라인 볼래.
던졌는데?
안 막았어. 나 막았는데?
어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, 다음 턴.
이겼냐?
왜 높지? 포기 방벽 드는 거 봤는데?
아, 포기를 넘겼 찍었.
아, 어, 두경 깨지냐?
아.
아씨, 잡았다.
아쉬워, 아쉬워.
아, 그러지 마세요.
아, 까비.
아이고, 방벽 터졌다. 야, 앞에 틀어놨어.
위에 디바.
힐 못 넣었다?
어,
와, 힐 밴.
어, 미안, 깨웠다.
아, 세상에, 잠깐, 이거 없어.
어, 루시 필.
마지막이다. 주방 빠지면 뽕라인으로 밀죠 이거?
어, 천천히, 천천히.
확인.
어, 나 누웠다. 나 케어 한번.
야, 나 이거 돌진했잖아. 홍라인 주실? 아, 제발 선생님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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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.
이거 뼈 약한.
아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우리 이제.
어, 죽을 것도 없다.
있네.
있었네 하나.
그렇지 않지.
간판 차고.
자탄 비트 찬다. 초월이랑 자폭이랑.
어.
홍라인.
물어볼만해 이거.
아, 이거 그렇잖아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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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힐 밴.
와 포인트 많아요. 포인트 많아요.
짤짤짤짤.
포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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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.
피발 피발.
더블 밟아야 돼.
뛰었어, 뛰었어. 어, 뭐야.
죽였다며.
아비.
점수 영 대 영. 아, 근데 점프 망치 아까 맞더라 했는데. 개반네.
괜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신기록 한번 세워볼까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레디, 플레이어 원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거기 안녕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나 주방 한번 가.
아, 좀 맞았어.
그 화강을 좀 먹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.
아,
화강을 먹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.
천천히 천천히.
확인.
어, 주방 없다.
확인. 아, 나 잔다.
나, 나 철, 아, 비트 참.
야, 일 층 간다.
옆으로 왔다.
뒤, 뒤, 뒤.
아니네.
맞돌이야.
온라인 봐줘야 돼, 온라인 봐줘야 돼.
아이고.
망치 있다.
아이고, 미안. 나 물려가지고 써버렸다.
돌 빼놨어.
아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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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뒤에 자리야, 오른쪽 뒤에.
루시필, 루시필. 자리야도 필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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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자리야, 자리야. 육십 피반이야.
할만한디? 나이스.
왜 근데 궁이 없어요?
우리 루시 없다?
확인. 뺄게요.
응, 궁도 없다?
망치로 해야 될,
근데 망치 찼을 듯?
예.
야, 풀면 끝나이네.
아, 힐 밴.
까비.
우리 초월 타는데.
어, 마지막 포인트 되나, 이거? 천천히 하면 할만한.
이겨.
나 피가 없다. 못 들어가.
아우, 끌린다.
아이고, 맞겠다, 까비.
최고의 플레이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동시 처치.